로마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누구냐면 어, 아담이죠. 그 아담 한 사람으로 인해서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모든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어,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그 모든 사람이 어떻게 되느냐, 죄인이 됐다는 겁니다. 죄를 짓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 죄가 뭐냐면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을 모르게 되는, 어, 사단에게 잡혀, 잡혀버린 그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어디 길 위에 있냐면 사망의 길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다. 어, 죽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거기서 성공, 거기서 잘 먹고, 거기서 잘 지내고, 거기서 행복하면 행복할수록 재앙인 것입니다. 저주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천로역정, 천로역정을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그 천로역정에 나오는 전도자가 자기가 장래에 망하는 성에서 어, 나오는 일들이 있었, 있지 않았습니까? 어, 그 장망성에서 행복하면 행복할수록 어, 더 큰 문제가 있는 것이죠. 거기서 돈을 벌고, 거기서 성공하고, 거기서 무언가를 잘 해냈다, 잘했다. 여러분, 그게 망하는 겁니다. 어, 여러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이라는 곳에서 있었잖아요. 여러분, 그것도 사백삼십 년간을 눈치도 없이 거기서 있었던 것이죠. 감각도 잃어버리고 눈치도 잃어버리고. 여러분, 그 애굽에 있었던 그 사백삼십 년 동안 행복했던 것이 아니라 노예로 있었다니까요. 여러분, 그 노예로 있었던 그 사람들이 그 사백삼십 년 동안을 거기서 버티며 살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시작부터가 태어났을 때부터 어디에 속해 있냐? 애굽에 속해 있었고, 장래에 망하는 성에 속해 있었고, 사망의 길 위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 때문에 그러냐? 저 사람 때문이냐? 뭐 이 사람 때문이냐? 내가 공부를 잘 못해서 그러냐? 아니요. 아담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않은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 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죄를 짓지 않은 자들까지 모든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거기에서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아담으로부터 죄를 짓는, 짓지 아니하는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 하였느니라. 여러분, 자기가 어디에 있는지를 잘 모르면 감각이 없어집니다. 그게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사백삼십 년 동안을 거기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서 성공, 거기서 잘 살고, 거기서 잘 먹고, 거기서 행복하고, 거기에서 문제 없고, 거기서 사건이 없고, 사람 문제도 없고, 여러분, 그것이 행복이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의 사람들이 그 사망의 길 위에서 그렇게 하면서, 어, 사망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에 우리가, 어, 눈치가 다 있어야 되는 것이죠. 아, 진짜 저 사람들이 사망의 길 위에 있구나. 저 사람들이 웃고 즐기고 있는데 저 사람들이 사망의 길 위에서 웃고 있구나 라는 것이 여러분 보여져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어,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삼 절에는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다 라고 에베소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서 어떤 문제가 있는데요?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문제는 그거지만 진짜 눈에 보이게 나타나는 문제는 여러분, 먹고 사는 문제로 지금 사람들이 시달리고 있다는 겁니다. 먹고 사는 문제 속에, 질병의 속에, 여러 가지 사건 속에 사람들이요, 상처 입고, 어, 과거와 운명 가운데 있더라는 것이죠. 거기에 딱 묶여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망의 길로 가고 있는 것이죠. 상처 가운데 있는 사람이요, 사망의 길로, 과거의 가운데 묶여 있는 사람이 사망의 길로.
어, 운명에 잡혀있는 사람이요, 사망의 길로 이렇게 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어, 시편 일 편 일 절처럼 거기서 좀 뭔가 이렇게 좀 트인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망의 길로 가는 사람들이 중에 트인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트인 사람들이 누구냐면 꾀를 쓰는 사람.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서는 악인의 꾀, 죄인의 길, 오만한 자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트인 사람들이 꾀를 쓰는 겁니다. 트인 사람들이 어, 그 길에 서는 겁니다. 기, 어떻게 하면 길을 잡지? 어떻게 하면 길을 가지? 이 트인 사람들이 어느 자리에 내가 서야 되지? 사망의 길 위에서 내가 어떤 자리를 가야 되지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트인 사람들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딱 트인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막 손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야, 이 길이야. 저 길이야. 이렇게 하면 돼. 저렇게 하면 돼. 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결국은, 결국은 사람들은 사고를 칠 수밖에 없습니다. 트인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트인 사람들의 길을 찾고, 트인 사람들의 자리를 앉는 사람들에 의해서 사람들은요, 사고를 친대요. 작게든 크게든 막 엄청나게든 여러분, 사고 치는 사람들이 막 늘어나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아예 포기를 해버렸어. 아예 내 맘대로 살래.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래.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에 그런 아유 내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다 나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수백 명입니다. 아유 내 진짜 아무렇게나 살다가 나한테 걸리는 사람이 있으면 그냥 그 사람하고 막 어떻게 하다가 할래. 이런 사람들이 수백 명이라니까. 심지어 한 번 갔다 온 사람들이, 감옥에 갔다 온 사람들이 아, 나 또 들어가고 싶어 하고 또 범죄를 지은 사람도 있더라니까요. 야, 제가 그걸 보면서 어떻게 다시 갈 생각을 할까? 뭐 경제적으로 힘든 거, 어려운 거 그런 것도 있겠지만 여러분, 사람들의 생각이요, 지금 그렇게 했다니까. 잡혀버렸다니까요. 여러분, 지금 사람들의 지금 생각 이런 것들이요, 잡혀버려가지고 아, 나는 그냥, 그냥 감옥 갈래 그냥 이렇게 해버린다니까요. 여러분, 지금 세상의 사람들이요, 사고를 치는 인생이, 그걸 우리가 좀 유식한 말로 사회적인 문제가 일어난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지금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은 사망의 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길도 있습니다. 그 생명의 길이 있는데 그 길을 설명하신 분이 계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고, 로마서 팔 장 이 절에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사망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옮겨주신 분이 계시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그것을 설명하기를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에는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되었지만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또 한 사람이 나타나는데 그 또 한 사람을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왕노를 타게 됐던 것입니다. 죄에서 왕노를 타게 된 이 사단이요, 그 위에서 왕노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의인이 되었던 사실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그 의인이 됐다는 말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가 아무 상관없었던 우리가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을 표현하기를 의인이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말씀하잖아요. 여러분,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이라고 했어요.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셨다라고. 성령이 우리 마음에 오셨다. 서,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참 왕으로, 참 선지자로, 참 제사장으로 하시는 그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못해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잘 안 돼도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전자, 뭐 저렇고 저렇고 해도 하나님의 자녀인 것 아니겠습니까? 이건 여러분 변하지 않으면 됩니다. 여러분 기도할 줄 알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알잖아요. 절대로 망하는 일은 없습니다. 왜? 생명의 길 위에 있으니까. 여러분 절대로 망하고 싶어도 망할 수가 없다라고 성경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오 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로 망하는 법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어, 바운즈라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을 세상이 이길 수가 없다.
여러분, 사도행 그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도 있지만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삼 장 십일, 십일 장 삼십팔 절에 보면은 세상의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란 사실들을 알고 있는 기도의 사람들을 이길 수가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번 한 주간 한 가지 하면 됩니다. 뭐 하면 되냐? 핑계 대지 마세요. 누구누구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어. 누구누구 때문에 내가 이런 상태가 됐어. 누구누구 때문에 상처받았어. 누구누구 때문에 내가 과거에 잡혔어. 내가 누구누구 때문에 내 운명에 붙잡혔어. 아니요. 천만의 말씀. 여러분, 아담 때문이에요. 아담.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 때문인 줄 아시고 또 하나의 핑계 댈 수 있는 분을 주셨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다시 살게 된, 다시 살게 된 것이죠. 아담 때문에 죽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잠깐 기도하시면 돼요. 많이 기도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 이런 나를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구원해 주셨으니 하나님, 내 무거운 짐들을 내가 주님께 맡깁니다. 나의 과거와 나의 운명과 나의 팔자, 하나님 그리스도께 내가 얹힙니다. 이거 나한테는 끝났습니다. 나한테는 이걸 해결하실 줄 믿습니다. 그럴 때요, 우리에게 권능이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맡기세요. 그런 거 별로 필요치도 않은 거 하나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맡겨보세요. 하나님, 나한테 이거 필요치가 않습니다. 주님 맡으세요. 이거 주님이 하세요. 주님이 알아서 하세요. 이거 맡겨보시라니까요. 여러분, 여러분의 그 짐을 예수님이요, 그래 나한테 다 가지고 와. 나한테 다 내밀어. 내가 너를 쉬게 해줄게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할 때 여러분 진짜 올바른 기도하는 사람은요, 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반드시 이깁니다. 반드시 거기서 해방됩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기도하는 중에 참된 자유가, 참된 행복이, 참된 기쁨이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시간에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 정말 참된 자유를 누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참된 행복을, 참된 안식을 누리는 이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여기에 있는 줄도 모르고 사망의 길 위에 있는 줄도 모르고 내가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생명의 길로 옮겨졌사오니 하나님의 생명의 길 위에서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여정, 구원의 그 길을 따라 내가 나아가고자 하오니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옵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잠깐이지만 기도하는 이 시간이 하나님 내게 참된 자유를 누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참된 감사를 누리는 시간 되게 하시며 나의 큰 산들이 하나씩 하나씩 박살남으로 평지가 되는 이 시간이 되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